안녕. 귀여운 것들. 야, 재택 많이 해, 민선아?
아니 안 해.
아, 근데 되게 잘 꾸며놨다. 나 이런 원목 스타일 진짜 좋아하는데. 내 워너비야.
어 그치 요즘 원목 원목 스타일 좀 예쁜 것 같아.
헐, 진짜 너무 예쁜데? 현우야, 보고 있니? 나 이렇게 신혼집을 꾸미고 싶어. 랑그샤.
사실 나 남친 생겼어.
넌 먹었어? 미친.
남친 사라졌다.
헐, 뭐야?
이거 넌 먹었냐?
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남친이 어디서 생기셨나요? 맞아.
회사 사람이야.
와, 야, 너 되게.
Oh my god. 너무 좋지. 개 오랜만에 보잖아.
그니까.
촬영 잘 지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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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은지랑 민서.
은이랑 내가 준비해서.
재령이가 고생해.
아, 고마워.
와.
은지 올 때까지 기다.
와. 근데 배고프겠다 니네.
대박.
먼저 먹고 있지.
넌 배 안 고파?
나 배고프지. 다, 다 배고프지.
우리 와서 끄적거리다가 그냥 시킨 거야. 기다리고
애들이 완전 그냥 어디서 찍어도 유튜브. 진이 많이 찍어서 좀 보내줘.
어?
해야겠다. 난 포크만 있으면 돼.
그냥 다 이게 자, 짧은 쇼파스타여서
어, 다 어, 이거 쇠 혹시 어디다 둬?
기운이 강한 거.
목 기운이 강.
이곳은 나의 사주에 맞는 곳.
개웃기네. 사주상 자주 와야 되는 곳이네. 헐 와인도 있네. 응, 내가 사왔어 너희 주려고.
어,
민성아.
짠.
짠.
민선이의 집들이.
어 귀여워.
나레이션.
마음이 안 닦여.
우리의 마음이 washable이 아니야.
너무 쫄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리고 얘를 안쪽으로 넣을게.
아, 민선 어. 저거 어.
말이 늘어졌어.
왜, 왜 이렇게 떨면서 얘기해?
야, 괜찮아.
그냥 알아서 찾아와 이러면 지금 당장
맞아, 맞아. 그리고 미진이
한 번 더 눌러, 한 번 더
내려와서
스누피처럼 귀여워서 어차피 그
눌러.
오른쪽으로 2층으로 내려오고 침착해
사람이 하나도 위협적이지 않았을 거야.
1층으로 내려오는 건 알, 알잖아.
미진아.
아, 조심히 와.
딱 들어갔어. 갔는데 그 416호다 하고 초인종 누르려는데 앞에 소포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파스타집도 완전
아니, 와인도 샀잖아.
그래.
그니까.
아니
오바야.
놀러온데 뭐 할 수 있지.
오바야 우린 집들이 할 일 아직 멀었어.
오, 야, 너 잘 뜯는다.
그니까.
공감 못해.
아니 우리는 집들이 할 때 엠빵 하려 그래.
아, 아 너무해.
그럴라 그러니까.
어 그러려 그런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어, 어, 맞아.
거짓말 치.
하나로 계속 V밖에 할 것이 없나요?
브이로그라서 V.
음, 로그.
으, 아,
감사합니다.
어, 너 해.
정했다.
에.
찌찌봉.
찌찌뽕.
아, 뭐야?
어.
아, 뽕찌찌.
찌찌 찌찌만 해가지고 놀랐어.
아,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찌찌.
아니야, 여성스럽게 웃어야 되는데, 진이.
아니, 너무.
왜 이러세요?
못 찾아 왠지?
갑니다.
아, 우리한테 나한테 온 거야.
피하려고.
붙인자.
샴페인이야?
아 진짜 왜 저래?
왜 저래? 고통받고 있어. 어, 나 너무 좋아. 핸드 워시 진짜 좋아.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 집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맞아.
마사오
진짜 맞아
아, 여기 약간
샤고 보니까
감도가
여기 이 소...
아직 그게 이건 뭐죠?
우와 크다.
락시 웨더웨어.
이것은 웨더웨어
진짜 이쁜데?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예쁘다.
진짜 이쁜데?
어.
진짜 이거 생일 선물 같은데?
어, 진짜 예쁘다.
와,
집들이 선물 맞냐고. 집에서 쓰라고.
너무 예쁘다. 어, 화장실 장난.
우와, 진짜 이쁘다. 여기다 잠깐 대.
진짜 이쁘다.
손 조심해. 아무도 안 질렸는데 이제.
와 귀여워. 너 뭐 했어? 야! 야!
어떻게 하지?
고장났나 봐! 아 됐다.
어?
어 이건 안 됐어. 어, 안 됐어. 하나더라고.
이거 어떻게 켜?
왜 왜?
이거 키고 싶대요.
아 그거 연결이 안 돼 있어.
아, 아, 저런. 안 된다고 합니다.
켜줄까?
아니야, 괜찮아.
단원에?
우와.
아, 방금 전까지 집 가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선생님?
우와, 나 집 가야 돼.
선생님.
우와, 이건 뭐야? 우와. 버럭인 줄.
얘가 계란후라이 해주는 거 항상
버럭이. 맞아.
꺼져!
어 너무해.
저런.
야 너 진심이야?
뭐가?
진심으로 이상한 거 몰라?
뭔데?
뭘?
아.
브이로그에 미쳐서 지갑을 안 지금.
지금
민선아. 고마워. 오.
어, 숨이 막혀.
잘 조심 조심. 올게. 아니 너무 습해 보여 그 안에.
지나가고 있어 얘들아.
조심히 가고.